코스트코 5분거리 라니마우스입니다. 오늘이 큰 세일과 큰 세일 중간 아무 세일이 없는 날입니다. 그러나 이런 날 허를 찌르는 clearance 아이템이 많이 나와 있을 수 있고, 모처럼 세일과 상관없이 한가하게 제품 구매 후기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것도 샘플이 있네요. 요거트 melt. 가격은 13불 49이고요. 그 어린이들용이다. 여기 써있죠. Snack for toddler and kids. 어른용 아니지만 샘플 맛은 볼 수 있죠. 이게 뭔가 입에 확 녹으면서 약간 치아에 달라붙는 <laughs> 맛이긴 한데 설탕 들어있지 않고요. 이게 과자인데 과일향이 나면서 제가 좋아하는 뭔가 복숭아 망고향도 있어서 이게 아가들 깎아 뺏어 먹고 싶은 맛입니다. 백세님들 1년을 기다린 아이템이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제가 이거 4병 가지고 1년을 살았고요. 지금 이게 똑 떨어져서 그냥 코스트코 organic 메이플 시럽을 쓰는데, 뭔가 이걸 쓴 다음에 집에서 음식을 하면 예전 맛이 나지 않습니다. 특히 뭐 고기를 잰다거나 할 때 예전 맛이 나지 않아요. 드디어 당분이 들어가는 제 모든 음식 맛의 비결인 Crown Maple Organic Bourbon Barrel Aged 시럽이 <laughs> 들어왔습니다. 지금 16불인데요. 이게 오리지널 가격으로도 작년보다 가격이 좀 오른 것 같은데 저요 이거 사 쟁일 거지만 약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일단 구입한 다음에 price match 받으라고 조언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나 그게 다 젊으셔서 그런 거예요. 이제 동선을 그냥 딱 필요한 것만 잡고, 그러니까 어디 return하러 가서 줄을 선다거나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내 사전에 return이란 없다. refund 받으러 줄 서지 않는다. 물론 이게 물건이 조금 남았는데 세일 안 하면 제가 세일 안 해도 구입할 제품입니다. 이런 아가베 당을 먹거나 뭐 알룰로스 이런 걸 먹을 수도 있겠지만 어차피 당을 그렇게 많이 쓰지 않거든요. 제가 집에서 당분을 쓸 때는 가족들 아이스티 같은 거 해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이런 걸 넣는 거고, 샐러드 드레싱을 만들 때 소량 집어넣습니다. 올리브 오일이나 MCT 오일에 머스타드 넣고 레몬 짠 다음에 이 메이플 시럽 넣으면 굉장히 소량으로도 단맛을 느끼면서 건강한 샐러드 드레싱을 만들 수 있고요. 또 고기를 잴 때도 살짝살짝 넣어줍니다. 그러니까 제가 집에서 사용하는 당분은 코코넛 설탕 아니면 이 크라운 메이플 시럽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당분을 굉장히 소량 먹으니까 그 소량의 당분이 굉장히 맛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냥 메이플 시럽과 뭐가 다르냐? 버번 배럴 안에서 묵힌 거죠. 그러니까 보관하면서 숙성된 맛이 있기 때문에 백세님들 1년을 기다린 코스트코 맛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일 나오면 몇 개 살 거냐고요? 네, 5병을 사면 1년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Italian Red Blend, 적포도를 섞어놨다는 거잖아요. 4불 할인해서 12불입니다.
초콜릿 맛 힌트도 있다고 하는데요. 네, 정신 차려야죠. 10월 달에 무너질 일 중에 하나는 옥토버 페스트입니다. 독일 살지도 않으면서 옥토버 페스트가 무슨 일이냐. 상관이 많죠. 일단 마켓에 이 독일 맥주 이게 몇 가지 종류입니까? 24가지 종류가 60불에 팔고 있고요. 이런 거 아니라도 옥토버 페스트를 여기저기 많이 하죠. 제가 몇 년 전에 간 거 보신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여기 독일 문화원 이런 데 마당에서 펼치고 이게 엄청난 맥주를 팔면서 막 독일 음식 같은 거 주고 <laughs> 그런 분위기 내고 제가 좋아하는 또 독일 식당들에서 옥토버 페스트 분위기 내는데 독일까지 안 가도 얼마든지 즐길 수 있단 말이에요. 이건 드리지 않을 거지만 옥토버 페스트는 여기저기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보송이가 들어왔습니다. 4 for non-slip. 작년에 타겟에서 산 게 기억이 납니다. 발시림 방지와 미끄럼 방지. 가격은 10불입니다. Medium large는 8에서 10, small medium은 5에서 7 사이즈네요. 굉장히 cozy해 보이죠? 계절 바뀐 게 실감이 나네요. 세탁기 돌릴 수 있는 throw. 이건 16불짜리이고요. 작년에 산 것과 거의 흡사합니다. 벌크셔 throw. 이거는 지금 20불인데요. 전부 세일 나오겠지만 작년에 샀으니까 올해는 넘어가야 할 것도 같은데요. 안감과 겉감이 다르면서 이게 이불처럼 사용할 수 있게 굉장히 보들보들해요. 이 중국산 깜밤이요. 제가 park 갈 때마다 하나 들고 나가서 그러니까 저녁 먹는 대신 이걸 먹을 수도 있는데요. 제가 요즘 매직 킹덤에 가면 그러니까 시니어 커플 분들을 많이 만나요. 미시간에서 왔다, 오레곤에서 왔다. 제가 이걸 들고 있는 걸 보고 그분이 자기도 이걸 <laughs> 갖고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다가 작년보다 가격이 내린 것 같다. 이게 우리 동네 6불 얼마다 했더니 아, 자기네 동네에서는 5불 얼마에 샀다고 합니다. 코스트코마다 세일도 다르고 가격도 약간 다르잖아요. 백세님들이 사시는 동네에서는 이 깜밤이 얼마인가요? 겨울을 책임질 두 가지 아이템이 있죠. 최근 얼굴이 너무 건조해서 보습을 어떻게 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너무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토너 세럼류를 다 바르고 이 세라비 두 통이면 겨울을 날 수 있습니다. 지금 25불이지만 이게 세일하면 5불 깎이잖아요. 아쉽게 암락틴 세일은 끝났는데 이 옐로우 라벨을 총 3개를 확보를 했습니다. 다시 생각해도 놀라운 게 이 엄청난 젖산 냄새를 어떻게 없앴는지 모르겠어요. 거의 향이 안 나는데 lactic acid 12%면 가볍게 exfoliating이 되면서 또 보습을 주기 때문에 이 겨울철 거칠거칠해지는 피부에 이만한 게 없습니다.
그러나 이 역시 각질 제거기 때문에, 그리고 피부가 전체적으로 어떻게 좀 더 뭔가 연한 부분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곳이 있잖아요. 각질이 너무 심하게 제거돼서 피부가 얇아진다 싶으면 멈추고 세라비 보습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 발꿈치라든지 조금 더 거칠거칠한 부분에는 더 많이 사용한다든지 이렇게 조절을 해줄 수 있습니다. 세라비는 얼굴 body 다 되고요. 이 암락티는 body용인데 사실 이거 두 개 있으면 그렇게 큰 비용 쓰지 않고도 가을 겨울철 스킨케어를 상당 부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걸스카우 코코넛 카라멜 바이트, 저희 동네에서는 8불인데 어느 동네인가 이걸 3불대 clearance 하는 걸 봤거든요. 세일 끝난 다음 월요일이라든지 이렇게 한가한 날 코스트코에 가면 clearance 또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동네 clearance는 제가 이거 세일 나올 줄 알았어요. Blood orange truffle 초콜릿. 굳이 초콜릿을 오렌지 맛으로 먹어야 되냐 이런 생각을 하자 불 97에 clearance 나와 있고요. 제가 이것도 굳이 바나나, real 바나나라고 돼 있죠. 굳이 바나나에 초콜릿 발라 먹어야 되냐 하자 6불 97에 clearance 나와 있습니다. 코스트코 신상품 중에 Nutri Protein Shake, 밀크 초콜릿 쉐이크인데 30g의 protein이 들어있다. 150칼로리에 설탕 1g에 12팩에 20불인데요. 전성분을 볼 수가 없는데 캔이라 보관하긴 편하겠네요. Grade A lactose free 우유가 들어있다. 백세님들, 플로리다에도 드디어 김밥이 들어왔습니다. 유부 야채 김밥이 들어왔네요. 한우물 제품이고요. 6개 들어서 16불 79. 제가 코스트코를 또 하루 이틀 새 올 거기 때문에 유부 야채 김밥 맛 후기를 꼭 주시기 바랍니다. 제시카 심슨 button front 셔츠. 이게 얼마 전까지 10몇 불에 팔고 있었는데 지금 6불 97입니다. 때때로 이런 셔츠 필요한 분들이 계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플리스처럼 두껍지도 않고 그리고 빨았을 때 주름도 안 생기기 때문에 그냥 출근복으로 간단하게 입겠다 하면 이것도 유니폼처럼 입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플로리다라고 계속 물놀이 다닐 것 같지만 물론 요즘에도 그냥 한낮에는 쨍쨍하니까 갈 수도 있지만 뭔가 이렇게 9월 중순에서 말로 가면서 또 10월 되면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하거든요. 굳이 이렇게 수영장이나 워터파크에 몸을 안 담궈도 그렇게 찌는 느낌이 없으니까 안 가게 되니까 바로 세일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6불 97 clearance인데 행텐 선티 UPF 50이 되는 것인데, 그러니까 이런 걸 몇 번 빨았을 때 어떤 회사는 자기 브랜드는 50번까지 빨아도 괜찮다 하지만 이런 걸 믿고 선크림 안 바르고 그냥 막 해 쨍쨍한 바닷가에서 한나절 논다?
그러면 정말 깨가 심각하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 선크림 두껍게 바르고 입으면 괜찮습니다. 에디보어 카고 숏, 이것도 지금 6불 97에 할인하네요. 이런 버튼 있는 반바지이고 일단은 접을 수도 있고 펼 수도 있고 사이즈별로 남아 있습니다. 트라몬티나 작년 버전은 이게 세일했을 때 뭐 35불 7불 이랬고 거의 49불에 들어왔는데 그냥 올해는 이게 세일 없이 그냥 세일가처럼 들어온 거예요. 다시 봐도 value가 괜찮습니다. 설마 여기서 세일 더 나오지 않겠죠? 양문형 곰이야. 140불인데요. 이게 사이즈 넉넉하고 양문형이라 완전 탐납니다. 제가 빅보스를 버릴 수 있을까요? 도시락 박스 2개 들은 번들 5불 할인해서 15불입니다. 이 분할된 도시락 필요하신 분들은 이게 동네마다 다 세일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구입한 아이템이죠. Reusable 지퍼백 블랙에 들어서 9불 97 clearance인데요. 이게 가격도 괜찮은데 배 같은 거 냉동할 때 넣을 수도 있겠지만 이런 파이렉스 같은 유리통에 넣어서 냉동하는 게 또 편한데요. 이거는 제가 사실 음식 넣는데 잘 쓰지 않아요. 씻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여행을 갈 때 어떤 물품들을 넣는다고 하면 그럴 때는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지금 완전 탐나는 아이템이 보입니다. 이게 요즘 유리라고 하는데 이게 유리라고 하기에는 너무 플라스틱처럼 가벼운 거예요. Double wall glass라고 <laughs> 써 있습니다. 근데 느낌은 플라스틱 같아요. 따뜻한 음료 라떼, 뭐 차이 라떼 이런 거 마실 때 너무 좋아 보입니다. 이건 세일 나오나 한번 두고 보고요. 이미 세일 나온 건 이런 것인데 BPA free라고 돼 있지만 이게 플라스틱이라 이런 건 나중에 쓰다 보면 긁힌단 말이에요. RD 유리컵을 굉장히 잘 쓰고 있어서 그걸 왜 더 안 샀나 <laughs> 조금 후회 중인데, 그럼에도 집에 유리컵 깰 어린이들이 있다 하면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계절이 안 맞게 특이한 아이템이 있는데요. 이 솔루스파라는 게 있습니다. 밖에다 이렇게 놓고 ice bath를 하라고요? 가격은 200불로 보이는데요. 이런 거요. 이런 건 아예 들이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몸이 너무 쑤셔서 고통스럽다 이럴 때 뭐 cryotherapy 하듯이 사용하는 건지는 모르지만, 그러니까 처음에 사서 몇 번 쓸지 모르지만 이런 건 절대 관리가 쉬운 물품이 아니고, 이 핫톱도 밖에 설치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은 집을 보러 다니다 보면 집을 팔려고 내놨을 때도 이런 게 있으면 굉장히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어요. 요게 또 신기한 아이템이 있네요. 이게 지나가면 motion activated night light. 제가 이렇게 지나가니까 불이 싹 켜집니다. 월 아울렛에 꽂아 놓으면 되는 거죠. 지금 네 가지 색이 있고 색이 변하네요. 굉장히 좀 현란스럽고 USB-C 차징할 수 있는 것도 붙어 있다고 합니다. 여기 있네요. 그러니까 이걸 벽에 꽂아놓고 여기에 차지도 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건데 깜깜한 복도라면 유용한 아이템이 되겠네요. 가격은 20불입니다. 산에 놀러를 갔는데 길을 잃어버렸는데 가스가 떨어졌다? 비상용 가스를 넣어 다니는 통 18불 49이고요. 할로윈 doormat 6불 97에 이제 세일합니다. 이건 이제 뭐 10월달에 좀 깔아놨다가 <laughs> 바로 치워야 되는 거잖아요. 유용한 아이템이 이런 겁니다. 저희 집에도 있어요. 마당에 쓰레기 같은 게 굴러와서 떨어져 있을 때가 있습니다. 요즘에 모든 걸 손으로 집지 말라고 하잖아요. 혹시 뭐 바람에 뭐가 날라왔다 그래도 그걸 손으로 집지 않고 항상 이런 걸 써서 집어버립니다. Grabber tool 16불. 이게 좋은 건 이 끝이 magnet이라 큰 건 잡기가 쉽지만 요런 핀 같은 거 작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magnet에 달라붙어서 쉽게 집을 수 있습니다. 요건 굉장히 유용한 아이템이고 magnet 달린 걸 또 산다고요? 이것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곰탕 끓여서 Heart of Palm, 그 팜국수 넣어 먹은 산더미처럼 먹은 거 혹시 보신 분 계신가요? 그리고 이 모스카토 칵테일도 한 잔 마셨는데 다음날 어떻게 됐을까요? 네, 심지어 1파운드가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스핀드리프트에 이 정도 섞어서 한 잔 마신 거 큰 영향 끼치지 않고요. Heart of Palm 파스타, 간단하게 그 팜국수, 심지어 곰탕 고기 듬뿍 넣어서 먹었는데도 식단에 나쁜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식단에 치명적인 건 이런 거죠. 그러니까 확실히 탄수화물 줄이고, 그러니까 국수류를 먹고 싶으면 그냥 양배추 국수를 먹던지 뭐 곤약을 먹던지 아니면 그 팜국수를 먹던지 저탄수니까 정말 부담이 없더라고요. 네, 월요일 아침에 온 동네 시니어 분들과 함께 장을 보고 있습니다. Kirkland Signature 5 치즈 tortelloni 11불 샘플이 있네요. 9불 49짜리 basil pesto에 버무려 줬는데 이 페스토 맛은 좋은데 이 tortellini 맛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식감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탄수화물만큼의 가치가 없고 팜 파스타를 페스토에 볶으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연말 시즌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뭐 이런 디저트류를 하나도 안 먹겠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외식에 먹게 되는 그럴 때는 피해갈 수 없지만 집에 들이는 것은 조심하려고 합니다. 이 Belgian 초콜릿 무스도 엄청 괜찮아 보이네요. 지금 3불 할인해서 8불입니다. 6개 들어있고요. 집에 손님들이 온다 그러면 요거 하나씩 서빙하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옥토버 페스트 독일 맥주와 그 안주가 나와 있습니다. 돼지고기 요리인데 이게 6불 49에 바로 세일 나온 거 보니 맛이 짐작이 됩니다. 이번 주에 Seven Sundays Keto Friendly 시리얼 2불 50 할인해서 9불 49인 게 있는데 이건 그래놀라로 요거트 위에 뿌려 먹기는 괜찮을 거예요. 이거죠. 치리오스 대신 먹을 수 있는 오트 시리얼과 초콜릿 코코아 시리얼 이게 아삭아삭해서 과자처럼 되니까 개별 포장 스낵으로 나와 있는데요. 이 세븐 선데이즈 이 시리얼은 간식인데 끼니 대용도 되면서 게다가 이건 휴대용이라 들고 다닐 수가 있어서 이거는 구매하고 싶은 아이템인데 조금만 더 지켜보다 세일 안 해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저번에 steel cut oat를 팔 때 왜 한 봉지밖에 안 샀나 너무너무 후회가 됩니다. Rolled oat는 그러니까 오트 죽이나 오트 쿠키 만들 땐 유용하지만 이게 밥에 넣으면 너무 흐물흐물 되잖아요. 그래서 밥을 할 때는 steel cut oat 넣으면 좋은데 다시 들어오지 않네요. 10월달 세일에 인스턴트 커피가 나오는데요. 비즈니스 센터에 매일 디카페인도 세일 나온다고 써있지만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혹시 매장에 그린 라벨 디카페인이 나오면 저에게 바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디카페인이다 하면 뭘 내려 먹거나 뭐나 그냥 큰 상관이 없거든요. 테이스터스 초이스 디카페인에 물 굉장히 조금 붓고 오트 밀크 붓고 아이스 넣으면 뭐 에스프레소, 오트 밀크 쉐이크 뭐 이런 것과 맛 거의 비슷합니다. 한때는 이 erythritol, monk fruit 이런 것도 사용을 했는데요. 이게 9불이고 이런 건 음식 맛을 약간 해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설탕 대용을 많이 쓸 만큼 당분 먹을 일이 별로 없어요. 나가서는 모르겠지만 집에서 요리할 때 설탕 사용하는 일이 많이 없으니까 굳이 erythritol monk fruit로 뭔가 음식 맛을 약간 뭔가 다운그레이드 시키지 않아도 약간의 메이플 시럽과 코코넛 슈가로 그냥 음식 맛을 높여서 서빙하면 외식 가서 엄청난 것을 먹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이 ghee 후기 드릴까요? 네, 제가 뭐 예전에도 이 ghee 버터를 안 사본 건 아니지만 이 커클랜드 브랜드 대용량이 들어와서 뭐 가격도 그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구입을 했고요. 원래 이 ghee 버터를 실온 보관해도 됩니다. 이게 수분을 다 날린 거니까 실온 보관해도 되지만 냉장은 optional이다. 저는 그냥 냉장을 해버립니다. 이걸로 다 요리를 해도 되냐? 이 스모크 포인트가 450도, 220도 Celsius 될 거예요. 굳어 있다가 날이 좀 더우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 코코넛 오일을 사용하면 좋지만 이 코코넛 오일을 왜 사용하지 않습니까? 이게 굳어 있으면 퍼서 쓰기가 편해요. 근데 녹아 있으면 이게 굉장히 정말 뭐랄까 따라 쓰기가 쉽지 않은 물건입니다. 이 ghee도 냉장 보관하면 딱딱하게 굳는데 스푼으로 파서 쓸만합니다. 계란 후라이를 한다든지 식물성 지방으로 요리할 때 요게 괜찮기 때문에 이건 제값에 한 병 더 구입하지 않고요. 세일 나오면 좀 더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복잡한 코스트코를 어떻게 이렇게 매일 올 수 있냐? 집, 우리 사무실, 그리고 이 코스트코가 사거리 안에 5분 거리에 다 해결이 됩니다. 설사 세 군데를 파킹하고 들어갔다 나오는데도 한 10분, 12분이면 될 거예요. 놀랍게도 오늘 벌써 사무실도 들렸다 나왔습니다. 월요일 아침 무드가 줌바를 갈까? 아, 코스트코 산책을 갈까?
요거트도 사야 되는데, 그러니까 어제 그렇게 곰탕을 끓이고 살림을 했으면 오늘은 끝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끝나지가 않고 집에 요거트가 없고 또 계란이 없습니다. 지금 고민이에요. 여기 코스트코에서 그냥 계란을 살지, 알디에 들려서 pasture raised egg를 사야 될지. 지금 요것도 살까 고민인데요. Organic cinnamon stick이 들어와 있습니다. 6불 39. Apple cider 주스 같은 것을 따뜻하게 끓여서 이걸 스틱을 조금 넣어서 그렇게 먹으면 맛있겠고요. 차이라떼 같은 걸 끓일 때 이거를 좀 빠뜨린다든지, 집에서 다양하게 요리를 하시는 분들은 많이 <laughs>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몸에 좋다고 이제 시네먼을 먹잖아요. 그러니까 라떼 위에 뿌린다든지 할 때 그 스리랑카 실론 시네먼을 사는 것이 그게 약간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하지만, 요즘에는 파우더들 사는 것도 이게 뭐 보관이라든지 아니면 안정성이라든지 이런 게 좀 걱정될 때가 있으니까 그냥 코스트코에 파는 것을 사면 혹시 무슨 문제가 생겨도 바로바로 알 수라도 있잖아요. 줌바는 못 갔지만 지금 이 넓은 코스트코를, 게다가 오늘 너무 이렇게 사람 없이 한가한 월요일에 걸었기 때문에 백세님들 이거 운동으로 쳐도 될까요? 오늘 저에게 날라온 뉴스레터에 켈리 클락슨이 60파운드를 뺐다는 거예요. 22kg 되는 거 아닌가요? 매거진에서 뭐 어떻게 했나 뭐 이런 거 자세히 썼는데, 무슨 약을 딱히 오젬픽 이런 걸 맞았다기보다는 브랜드명은 알려주지 않았지만 이렇게 슈가가 들어갔을 때 그걸 breakdown 해주는 뭔가 그런 거를 <laughs> 먹었다고 하고요. 그럼에도 몸에서 60파운드를 덜어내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저는 지금 어제 키토 곰탕 먹고 1파운드 덜어졌는데 너무너무 가볍고 행복합니다. 한 바퀴라도 걷고 시작하니까 조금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것도 지금 제가 지켜보는 아이템이고요. 백세님들 이거 보세요. 이건 chicken bone broth, 요건 지금 beef bone broth인데, 제가 어제 사골 끓여서 얼린 거에 뭐 두 통도 되지 않습니다. 가격이 24불이죠. 제가 그 사골 두 팩을 얼마에 샀습니까? 그게 20불도 안 했는데 엄청난 양의 사골 곰탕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게 다 제 콜라겐으로 가기를 <laughs> 기대해 봅니다. 얼굴로 다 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관절, 연골 뭐 이런 데 도움이 되겠죠? 이 망할 것 같았던 채널이 어찌어찌 해서 구독자 4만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독하지 않은 시청자분들은 라니마우스 채널 꼭 구독하시고, 우리 백세님들은 요즘 삶의 풍파를 맞으셨는지 아니면 너무너무 바쁘신지 저에게 아무 연통이 없으시지만 모두 잘 건강하게 지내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럼 라니마우스의 다음 긍정생활 루틴에서 만나요.
For your safety, remain seated and supervise young lanes.
Flight engineers, repair test. Hit your flashing buttons.
Oh, Jake, push your button.
You'd better be faster when we get into real trouble.
You suck.
Right pilot, push the flashing button to take off.
Oh, okay, we gotta take off.
Pilot on the left, move your stick to fly right and left. I was just about to say that. Pilot on the right, pull back on the stick to fly up and push forward to fly down. Weapons are online. Left pilot, hit the boosters. Now let's go get that coaxium. Right pilot, make the jump to light speed. There is the train. Go. Yes, yes, keep shooting. They've locked onto us. Take evasive action.
Yeah, I'm shooting. What are you doing?
Ah, there it is. After that train. Flight engineers, fire the harpoon. Now, gunners, shoot the cargo free. Left pilot, brakes. Well, my friends, that could have been much worse. Okay, it's much worse. <laughs> Yes, you got one. Excellent, my friends. Power up the ship. Well, I grab the coaxium. You see, just as I promised, my friend. Come on, let's get another container of coaxium. Pilot, line up behind the train so we can harpoon that last car. Get behind the train. Gunners, shoot the train. Yes, keep mashing those controls. The cargo is breaking free. Keep shooting. Good job, my friend.
Babe, you're not shooting.
Yes, yes, yes. We got the coaxium.
It's really one button.
I will grab it. You keep after the train.
Babe, keep going.
A gunship? Oh, that's ridiculous. Things are getting too hot. We've got to get out of here. Yes, a distraction.
Fire the missiles at the train! Hurry! It's coming down! Left pilot, hit the boosters! Boost, boost, boost! We made it! I don't believe it, but we made it! <laughs> Now, let's get out of here. Yes, Chewie will pilot us in remotely. You retrieved 2 containers of coaxium. This will greatly help the resistance. You have heard the First Order and made Chewie proud. Now, after my modest profit, your cut, minus what you owe me for damaging the Falcon, is... Hey, not bad.
Negative.
Oh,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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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friends. I'm afraid we have picked up a hitchhiker. R5, scan the exterior of the Falcon for life forms. You see, this happens sometimes when you travel through uncharted regions of the galaxy as much as I do. It is not unusual to find a stray species or two clinging to the hull. Nothing. Oh, looks like we are ready to unload.
All right, my friends, light cargo, please step out this way towards me, please.
Sunglasses.
Oh yeah. Right?
All available techs, we have a Corellian freighter that needs immediate transport back to the maintenance bay. This thing's seen better days. Better fix all that before the Wookiee sees it.